이 상태가 지금 심각한데, 네, 이,
심각하네요.
어, 그 말로만 듣던 뼈라늄 아니에요?
맞습니다. 뼈라, 뼈라늄.
아, 왜 뼈라늄이라고 하죠?
뼈대만 있는 제라늄 해서 뼈라늄.
이 상태가 지금 심각한데, 네, 이 지금 기둥만 이렇게 있는데
심각하네요. 얘네들이 지금 파종이들이에요. 한 이 년 된 파종이들.
이 년 됐다고요? 지금 모습을 봐서는 무슨 다육이같이 생겼어요.
네.
제라늄이 아니라.
파종한 것들인데,
네. 근데 지금 흙을 보니까 자기가 만든 피트모스로 섞어가지고 만든 흙 같은데 아마 이거 분갈이를 한 번도 안 해준 거예요?
음, 피트무스. 음, 그렇죠.
음,
파종해서 어느 정도 자란 애를 여기다 심어놓고 일 년 이상 분갈이 안 한.
음, 그럼 분갈이를 안 하고 신경을 안 써서 지금 뼈라늄들이 됐는데 죽은 건 아니죠?
네. 아니요.
네.
튼튼합니다.
보통 분들은 이 정도 되면 이거는 희망이 없구나 하고 처분을 하잖아요.
음, 네.
근데 무른 것과 이 뼈라늄의 차이를 좀 설명을 해주세요.
무른 아이는 이렇게 만졌을 때 물컹물컹해요.
음, 음,
단단하지가 않고. 얘는 지금 파종인데 요 끝부분이 까맣죠?
네.
이 끝부분이 파종이라서 이렇게 흙이 이렇게 채여져 있었는데 이게 넘어지면서 흙이 쏟아져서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건 단단해요.
음,
무른 게 아니에요.
음, 무른 게 아니고 검정색으로 됐다고 해서 무른 게 아니고 딱 만져봤을 때, 어, 단, 만져봤을 때 단단하면 아직은 희망이 있는 거네.
음, 아니에요. 음, 네. 물컹물컹한 애들만 무른 거죠.
그리고 이제 자세히 보면 여기 위에, 위로 갈수록 푸른 빛깔이 살아있다라는 거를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음, 그렇지. 음.
그죠?
네.
네.
그리고 얘네들이 삽목한 것보다 더 튼튼해요.
무른 제라늄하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음.
자, 이리로 따라오세요.
그래요.
자, <laughs> 어, 제라늄들 정리하다가 무른 제라늄을 발견했거든요.
얘는 가지를 치고 균이 침투해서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
어, 이걸 한번 꺼내봐서 뿌리 상태가 어떤지 한번 봅시다.
지금 무름이 타고 막 밑에까지 내려간 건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아니요. 그냥 자연으로 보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아무튼 꺼내서 한번 뿌리 상태를 한번 보죠.
네.
뿌리 상태를 보고, 어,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아마 뿌리가 많이 상했겠죠?
음.
네. 그래도 괜찮네?
아니요. 튼튼하고 건강하네. 뿌리는. 아직 무름이 타고 밑에까지 안 내려와서 그런.
음, 그래 여기 자르면은 살 수 있지 않을까요?
한번 해볼까요?
네. 그럼 줄기를 한번 절단해 봅시다. 그 단면을 좀 보여주기 위해서.
응.
자, 단면 보면 뭐 그냥 죽었다 볼 수 있겠네요. 그죠?
음, 그 옆에도 한번 잘라볼까요?
줄기를 보면 푸른 빛이 하나도 없어요.
옆에도. 얘도.
딱 잘랐을 때 이게 조직이 많이 상한 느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분은 가셨습니다.
네, 이거는, 어, 이제 같다고 할 수가 있고요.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뼈라늄들 한번 꺼내 볼게요.
자,
자, 한번 볼게요. 와, 자, 이 뿌리 색깔이 다르죠? 무른 제라늄은 이 뿌리가 지금 많이 검은색으로 진행이 됐죠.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흰색 뿌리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줄기가 굉장히 튼튼하네요. 뿌리가 튼튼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분갈이를 안 해줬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지, 분갈이를 하고 일정 시기가 지나면 건강한 새순이 또 많이 올라오겠죠?
그쵸.
너무 뜨거운 데 놓지 마시고 약간 서늘한 곳에 놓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밝은, 빛이 밝은 곳에 놓으셔야 돼요. 자, 자, 여기 잘랐죠? 그 죽으려고 하는 제라늄, 죽은 제라늄과 이 차이를 보시면 자른 단면을 봤을 때, 자, 싱싱한 느낌, 단면이 이렇게 녹색 지분이 많이 있다는 거를, 꽉 차 있는 걸 알 수 있죠. 조직이. 이거는 건강하다는 증거입니다. 왜 잘라준 거예요, 이거를?
가지가 길게 자라서 잘라줬어요.
자, 이것도 뿌리를 보면 이렇게 건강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파리 하나도 없는 거 한번 모아봅시다. 이것도 뿌리가 건강하게 있는지, 뿌리가 이렇게 건강하게 있습니다.
네. 어.
건강한 뿌리는 어두운 색이 아니라 밝은 색 뿌리를 가지고 있어요. 자, 이것도 지금 아무것도 없지만 지금 건강하기 때문에 반드시 새 가지가 올라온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 지난번에 여기 뜨거울 때 영상 찍었잖아요.
응. 네.
이 주 전에.
네네.
자, 지금 이 주가 또 흘렀는데 이 안에 상태를 좀 보여드릴게요.
네.
날씨가 흐려서 화면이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삼십이 점 삼 도입니다. 현재 온도. 지금은 태양이 하나도 없는 상태고요. 어, 장마 기간이라고 했는데 오늘만 하루 해가 잘 떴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뜨거운 날씨였는데도 불구하고 제라늄들이 이렇게 유지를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더위를 잘 견뎌내고 있어요.
네, 지금 이곳은 어, 더위를 얼마나 견디는지 저희가 보고 있는데 어, 온도는 항상 삼십 도 이상이고 그 대신 습도가 좀 낮았던 곳입니다. 자, 시드는 꽃대는 잘라주고 어, 이제까지 우리가 관찰한 바로는 온도가 좀 높아도 습도가 낮으면 괜찮다.
네. 네.
그죠?
네.
자, 여기 보니까 또 씨앗이 날아가려고 하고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상태에서 채종을 해요.
네.
그리고 얘를 벗기면 여기 안에 씨앗이 있죠. 이렇게.
네, 씨앗이 있는데 이거를 물속에 놓으면 여기서 싹이 나고,
그거를 다시 흙에 심으면 이제 새로운 제라늄이 생기는.
네, 그럼 파종이 돼서 어, 제라늄 싹이 나는 건데 어떤 꽃이 날지는 꽃이 피어야 알 수 있는 거죠.
네. 네.
자, 그럼 이거는 직접 수정을 한 겁니까?
그렇죠.
자연적으로 된 겁니까?
자연적으로 된 겁니다.
아, 자연적으로 수정이 됐는데 많은 제라늄들이 있기 때문에 어떤 제라늄과 수정이 됐는지는 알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음, 여기 벌, 벌이 오기도 하고 나비가 들어오기도 하고 하니까.
여기에 이제 벌도 들어오고 다른 날아다니는 곤충들도 들어오고 해서 수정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데 아무튼 수정이 자연적으로 된 겁니다. 어, 오랫동안 키웠는데도 뜨거운 날씨에 꽃이 이렇게 핀 건 처음 봤습니다. 어, 저희가 지금 그 영향을 첫 번째로는 올해 이제 겪어보는 제라늄 전용 흙이라고 보고 있고, 두 번째로는 낮은 습도, 차광막을 쳤었는데 올해는 차광막을 치지 않고 온도가 높더라도 습도를 낮추는 쪽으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또 반대로 습도는 높지만 온도가 낮은 데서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거든요. 아마 거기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둘 다 높으면?
그런데 이제 둘 다 높다. 온도가 이십오 도 이상의 습도도 높다 그러면 이게 두 가지가 곰팡이를 키우는 원인이 돼서 높은 습도와 온도에 의해서 곰팡이가 키워져서 제라늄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거죠.
음.
이렇게 몽둥이가 됐을 때 녹색 지분이 많이 있다 그러면 괜찮은 거니까 분갈이를 해주셔서 더 잘 성장할 수 있도록 하고요. 분갈이 시기는 특별히 정해진 건 없고 식물이 필요할 때 분갈이를 해주시면 된다는 거.
다만 여름에 분갈이를 할 때는 심하게 흙을 털어내거나 또는 식물이 스트레스를 너무 받지 않도록 분갈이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대로 뽑아서 그대로, 네, 그렇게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네, 뜨거운 여름 우리 가드너님들 제라늄 잘 지키셔서 가을에 또 즐겁게 제라늄 가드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